네, 오늘 뚜기 아빠님이 들려주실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일까요?
저희 이제 친구 아버님께서 어렸을 때 살던 고향 마을에 있었던 영물이라고 해야 되죠? 그런 까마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까마귀가 어떤 집에 가서 울면 그 집에서는 며칠 안으로 초상이 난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일단 천구백칠십 년대에 친구 아버지가 사셨던, 젊었을 때 사셨던 그 시골 동네에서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예요.
네.
친구 아버지는 어렸을 적 한 백에서 백오십 가구 정도 되는 마을에서 사셨다고 하는데, 그 마을은 좀 평화로웠고 또 그 사시는 분들끼리 단합도 잘 돼서 뭐 다른 마을에 뭐 모범이 되는 마을 이런 걸로 선정이 돼서 당시에 이제 국가 발전 사업이 많을 때였는데 뭐 그런 어떤 사업이 있으면은 먼저 혜택도 받고 약간 그런 마을이었대요. 근데 이제 뭐 좋은 일이 생기면 조금 뭐 안 좋은 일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생기는 것처럼 이제 어느 날부터 까마귀 무리가 나타나더니 이제 그 중에 대장격인 까마귀로 보이는 까마귀가 있었대요. 까마귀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는 흉조라고 불리고 있지만 사실은 굉장히 영리하고 똑똑하고 막 이래서 일본에서는 이제 길조로 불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대장 까마귀에게는 묘한 별명이 하나 있었대요. 그게 뭐냐면 저승사자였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까마귀가 마을의 명물인 신목이나 서낭당 나무에 앉아서 울다가 이게 날아가서 어떤 집 지붕 처마 위에 앉으면 며칠 안으로 그 집에서 초상을 치르게 된다는 그런 일이 있었대요. 처음에는 그냥 농담처럼 도는 말이었는데 기묘한 일들이 점점 생기면서 그 소문은 마을의 정설이 되어가고 있었대요. 어느 날 까마귀가 신목에 앉아서 울고 그 마을 어귀에 있는 오씨 아저씨라는 집 위를 날아다니다가 앉았는데 평소와는 다르게 하늘에서 꽤 오랫동안 날아다니다가 앉았던 거였대요. 당시 오씨 아저씨네는 오씨 아저씨 내외와 딸 그리고 투병 중인 칠순의 노모가 함께 살고 있었고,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 그 집 어머니가 당시에는 칠순이면 굉장히 장수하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천수를 누리시고 편히 가시려고 위로를 했대요. 근데 이제 일주일이 지나고 이주일이 지나도 할머니는 돌아가시지 않고 오히려 총기가 돌아오시고 식사도 잘하셔서 점점 좋아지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아, 오히려 다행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까마귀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뭐 죽음의 그런 상징이 아니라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온 사람 집 위에서도 우는구나 했는데 그게 아니었대요. 그 당시에는 전화가 마을 이장집에만 있을 때였는데 이제 오씨 아저씨와 가족들이 저녁을 먹을 때 이장이 막 달려와서 오씨 아저씨한테 전화 받으러 잠깐만 집으로 같이 가자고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리고 나서 이장을 따라서 전화를 받으러 간 오씨 아저씨는 어떤 전화를 받았냐면 군대에 있던 아들이 사고로 죽었다는 연락을 받게 된 거였어요. 그 소리를 듣고 오씨 아저씨와 가족들은 급하게 택시를 불러서 군부대로 떠났고 나중에 그 소식을 듣게 된 오씨 아저씨의 어머니죠. 할머니도 자신이 손자의 명을 뺏어서 살고 있었다고 자책하시면서 시름시름 앓다가 돌아가셨다고 해요. 정말 안 된 일이지만 뒤에 사는 사람들이 까마귀가 오래 날아다녔던 이유가 줄초상을 치르려고 그랬나 보구나 라면서 막 뒤에서는 수근수근 거렸다고 하더라고요. 그 후부터 까마귀는 동네 명물에서 두려움의 존재로 바뀌었고 몇몇 과격한 사람들은 갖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그 대장 까마귀를 잡으려고 했지만 그 까마귀를 조금이라도 괴롭힌 사람들은 크고 작게 다치고 명물인 까마귀가 저러는 건 어차피 인간의 수명은 운명인 거고 우리는 받아들여야 한다는 인식으로 이제 점점 바뀌게 되었다고 해요. 그렇게 이제 시간이 지나서 뭐 별일이 없는데 이제 갑자기 다시 까마귀가 나타난 거예요. 대장 까마귀. 마을 사람들은 이미 두려움과 경외의 대상으로 그 까마귀를 보고 있었는데 그 까마귀가 서낭당 나무에서 막 울다가 정수 아저씨라는 분 처마에 앉아서 우는데 평소 때처럼 막 그냥 흔히 알고 있는 뭐 까깍거리는 그런 까마귀 울음소리가 아니라 굉장히 기괴한 울음소리였다고 해요. 그리고 나서 그 까마귀는 사라지고 다시 나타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괴한 웃음소리는 남이 초상이 나는 게 아니라 까마귀 자기 자신의 죽음을 예언한 거구나 뭐 이런 얘기도 돌았대요. 하면서 이제 나타나지 않으니까 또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그 까마귀의 울음이 있은 후로 정수 아저씨네 집은 초상은커녕 오히려 정수 아저씨가 큰 돈을 벌게 되었는지 집안 살림이 나아지고 몸이 약했던 막내딸까지 건강해져서 오히려 사람들이 까마귀가 본인이 죽을 걸 알고 마을에서 제일 힘들게 사는 정수 아저씨네 복을 준 거라고 생각하고 뭐 그 까마귀를 위한 뭐 제사도 막 지내주고 그랬대요. 그런데 반전이 있어요. 그게 아니었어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이 마을은 그런 시범사업 같은 데를 먼저 막 그 혜택받던 곳이었다고. 그래서 그 주변에서 가장 먼저 포장도로가 깔리게 되었는데 그래서 외부에 공사하는 인원들이 이제 임시 천막을 짓고 상주하며 공사를 하고 있었대요. 그런데 이제 일하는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야반도주를 했는지 어느 날부터 보이지 않았다고 해요.
당시에 도로를 낸다는 거는 뭐 평지에서만 하는 일이 아니라 뭐 주변에 바위나 언덕 같은 곳도 같이 정비를 하면서 해야 됐는데 지금보다 뭐 훨씬 안전장치나 또 안전에 대한 인식도 부족해서 여러 사람이 막 다치고 그랬대요. 그래서 그 힘든 걸 못 견디고 도망갔나 해서 그냥 사람들이 이제 하도 이제 그런 사람들도 있으니까 찾는 것도 포기하고 시간이 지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정수 아저씨네로 경찰들이 들이닥쳤고 그 자리에서 아저씨는 체포당해서 경찰차에 실려가는 일이 생겼대요. 알고 보니까 그 정수 아저씨가 그 사라졌다는 도로공사의 노동자를 죽인 거였어요. 사건의 전말은 도박을 유난히 좋아하는 정수 아저씨가 그 사람들이 공사 끝나고 저녁에 시골 마을이니까 딱히 오락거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술 마시면서 일명 섰다라는 도박을 자기네들끼리 하는데 평소 때 도박을 되게 좋아했던 정수 아저씨가 판이 벌어진다는 그 소식을 듣고 거기에 간 거였어요. 근데 그 중에 유난히 그 섰다라는 도박을 잘해서 일명 타짜라고 하죠. 늘 돈을 많이 따는 청년이 있었는데 그 청년한테 가서 읍내에 큰 판이 있다고 쉬는 날 같이 가자고 꼬신 다음에 산으로 끌고 가 칼로 살해를 하고 암매장을 하고 그 돈을 전부 뺏은 거였어요. 판돈을. 그래서 그 돈으로 빚도 갚고 아픈 막내딸도 도시병원에 가서 치료를 해서 살림도 나아지고 그 딸도 좋아진 거였어요. 결국 큰 비가 온 뒤에 흙이 씻기며 암매장했던 그 시신이 드러났고 마침 이제 경찰들이 이제 그 사건을 듣고 조사를 하는데 그 직원이 말한 이런 얘기가 있었대요. 그 정수 아저씨가 읍내에 큰 판이 있다고 나보고 같이 가자는데 내가 가서 돈 많이 벌어올게 라고 말을 했다라는 거를 그 경찰이 증언을 확보를 했고 여러 가지를 조사해서 정수 아저씨를 검거를 한 거였어요. 사실 그 공사 책임자가 그 정수 아저씨한테 와서 처음에 물어봤대요. 당신이랑 갔다는데 이 어디 갔냐? 넌 아냐? 당신 알고 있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때 정수 아저씨가 한 말이 읍내의 큰 판에서 돈을 크게 따고 그냥 그대로 어디론가 떠나버렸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당시에는 뭐 딱히 그거를 확인할 방법이 없어서 그냥 아 얘가 일확천금을 얻게 돼서 그냥 힘든 일을 때려치고 도망갔구나라고 그냥 그렇게 생각을 했었대요, 당시에는. 그리고 나서 이제 살인의 암매장이면 거의 사형 판결이 나오던 때였대요. 그래서 자포자기한 정수 아저씨는 결국 구치소에서 재판받는 중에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했냐면 그 까마귀가 기이하게 운 게 결국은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에 대한 예지였구나라면서 다시 한번 그 까마귀에 대한 두려움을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가끔 동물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 정말 어떤 일을 예견하는 듯한 행동을 하기도 하거든요. 정말 인간이 느끼지 못하는 어떤 능력이 우리가 흔히 보는 동물들에게도 있는 건지 좀 신기하고도 좀 무서운 얘기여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 뚜기 아빠님 사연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 사건의 내용을 듣기 전까지는 이 마을에서만 존재하는 미신 같은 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실제로 이런 무서운 사건이 일어났다고 하니까 까마귀의 존재가 더 무섭게 느껴졌던 그런 사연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괴들남이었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